운명이라곤 말 못해. 이제 몇 센치 가까워지면 괜찮을까나. 난 네가 좋다고 말하지 못한 채 바라보고만 있는 내 뒷모습. 따따따 따라라 따따 따따라 따따 따라라 따따. 여유가 없는 날이에요. 데이트라니 나는 자신이 없어. 당신이 눈부실 정도로 나는 점점 더 한심해져가. 만나지 못한 시간 플러스 웃었던 순간 나누기만큼 두근거림과 서투른 나 곱하기 강한 척하는 나는 의외로 플러스일지도 몰라. 눈치채고 말았다면 끝이야. 아직은 운명이라곤 말 못해. 이제 몇 센치 다가간다면 괜찮을까나. 나는 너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나. 그날의 괜찮다 지은 미소는 이제 몇 센치 앞으로 걷고 있는 걸까나. 난 네가 좋다고 말하면 함께 할 수 있을까나. 만나게 될까나. 야, 괜찮은데? 괜찮은데? <laughs> 까나 몇 개냐고요?